모두 잘 지내셨나요? 안녕하세요. CGS 습관잡기 소셜모임 운영팀입니다. 모두 잘 지내고 계시죠? 길고 긴 코로나 속에 우리 회원님들은 꾸준히 열심히 개인의 습관을 해나가고 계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좀 설명회 겸 의견 교류회를 열게 되었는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오프라인 CGS 모임을 운영하고자 합니다. 지금 현재 온라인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오프라인으로 하겠다는 얘기인데요. 다들 그 부분이 궁금하실 겁니다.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들을 하시고 궁금하실 텐데요. 저희가 이제 과거에도 그런 코로나 이후에 법을 좀 지키면서 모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서 했던 게 이제 PCOT, Post Corona Offline Test 첫 번째였었는데요. 약 20분이 참여한 프로그램으로 소수의 사람들이 CGS를 하다가 매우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결론을 그때 냈죠. 저희가 기존에는 60에서 80명 정도 진행을 했었었는데 PCOT 때 오프라인에서 19분이 모여서 프로그램을 진행해 본 결과 온라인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, 그러니까 효율이라고 보기 좀 그렇고 더 큰 에너지를 좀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결국은 오프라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프라인을 무조건 살려야지 살려야지 고민들을 하고 있는 중에 이제 PCOT를 열었었는데, 첫 번째 PCOT 중간에 코로나가 더 커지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 두 번째 격주 모임과 세 번째 격주 모임은 다시 온라인으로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었죠. 저희가 2020년 3월 코로나 터진 이후부터 지금까지 1년 2개월 동안 쉬고 있었던 건 아니고 CGS 온라인 1기부터 5기까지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했었고, 한 기수에 한 18명 정도가 계속 참여를 하고 있었고요. 그 온라인에서 온라인 운영 부분에 대한 노하우들도 좀 쌓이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PCOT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진행을 해봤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방식의 결론은 생각보다 좀 단순한 방법이었는데요. 지금 여러 소셜 모임들이 5명 이상으로 모임을 가지고는 있어요. 근데 그게 이제 구청에도 신고를 하고 뭐 어떤 학습을 하고 배움을 가르쳐주고 이런 부분들에선 가능하다고 하는데, 그걸 이제 매번 하기에는 매우 좀 번거로운 작업들이기 때문에 4명 이하로 모이면서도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방식을 하려면 운영 방식, 그러니까 현재 온라인으로 하는 시스템을 계속 유지를 하고 모임 방식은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상세히 좀 말씀드리면 현재 기존 운영 방식인데요. 줌이라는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열고요. <clears throat> 거기에 이제 운영팀이 전체 인원들이 다 접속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서클별로 소모임 형태로 만들어서 대화를 진행하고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형태로 진행을 했고, 근데 이제 온라인이다 보니까 서로 사람 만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서클을 한 번씩 바꾸는, 한 번만 바꾸는 작업들을 했었는데요. 이번에 오프라인으로 진행하게 된 건 이 똑같이 모든 프로그램은 온라인 형태로 진행을 하되 이 서클원들끼리는 동일한 장소, 그러니까 운영팀도 강남역 스터디룸에서 운영을 할 거고요. 서클원들도 우리 예전 오프라인 모임팀처럼 한 곳을 스터디룸으로 모이게 될 것 같아요. 근데 예전에 좀 다른 건 3인 혹은 4인실에 <clears throat> CGS 인원들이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지금 온라인 형태로 하되 피드백, 감점표, 그리고 여러 프로그램들은 서클들끼리 진행할 수 있도록 오프라인으로 만나게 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이렇기 때문에 이제 한번 해봐야겠지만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으려면 서클도 좀 자주 변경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운영 방식은 현재 이제 90분 유지하는 걸로 하고 스터디룸 대여 시간까지 생각해서 10시 15분에 시작해서 11시 45분에 끝나는 형태로 좀 진행을 할까 하고 있고요. 최대 인원은 20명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CGS 온라인 6기 지원해 주신 분이 한 6분 정도 계셔요. 그분들 해가지고 하면 만약 오프라인 연다고 하면 이제 참여하고 싶다는 분들이 좀 계셔서 최대한 빨리 지금 연장 회원들로 마감을 하고, 신입분들이 만약에 그 전에 들어오게 됐다면 신입분도 이번에는 면접 없이 일단 참여시키는 방향으로 생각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의 연장 회원들로 이제 오프라인을 그리던 분들, 그리워하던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좀 이슈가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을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하지만 실제 방식은 온라인이다 보니까 노트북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당장은 4인 모두 노트북을 챙겨온다라고 적혀있는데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이랑 좀 대화를 좀 나눠보고 싶고요. 네, 그래서 사실 이제는 코로나가 독감으로 저는 자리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에게 마스크는 계속 유지가 될 거고 마스크를 벗을 일은 아마 없어질 것 같습니다. 마스크가 벗을 일이 없어진다는 거는 결국은 우리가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바꿔나가야 될 건데 CGS를 계속 온라인으로 운영하는 것보다 이 방식으로 좀 자리를 잡고 싶어서 우리 연장 회원님들이랑 같이 좀 대화를 좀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왔고요. 시작 시점은 6월 6일로 <clears throat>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시간은 지금 9시부터 10시 30분이 되는데 10시 15분부터 11시 45분으로 이렇게 변화하려고 하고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좀 운영해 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의견과 많은 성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